태나 오늘은 간만에 또 이렇게 매장 컨텐츠 시간, 오늘 같은 경우는 저도 오랜만에 이마트 특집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볼까요? 솔직히 저도 오랜만에 준비하는 이마트 컨텐츠라 저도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가 됩니다. 솔직히 저도 이곳은 개인적으로 한번 와보고 싶었던 곳이었던 만큼 솔직히 과연 어떤 재고가 있을지 개인적으로 궁금해지네요. 자, 그래서 이제 한번 토미카부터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토미카도 간단하게 보시면 여기 쪽 토요타 GR 수프라 세이프티카 버전이 이게 신제품으로 나왔는데요. 솔직히 저도 이것도 개인적으로 사보고 싶은 모델 중 하나였어요. 이번에는 토미카에서 구입할 예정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GR 수프라 후지 세이프티카도 사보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구입했던 모델 바로 이 토요타 GR86 있는 거예요. 솔직히 GR86 같은 경우도 조만간 리뷰 영상 올라갈 거니까 그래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여기 쪽으로 보시면 제가 예전에 토이저스 중계점에서 구입한 닛산 스카이라인 GT R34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 쪽 보시면 토미카로 구입한 이 닛산 스카이라인 GT R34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토미카 재고도 상당히 다양합니다. 전체적으로 토미카를 둘러봤을 때도 재고가 다양하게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일단 토미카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두 가지 모델하고 여기 위에 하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른 쪽 라인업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다른 쪽 라인업 가보시죠. 자, 그래서 여기 쪽은 토미카 페라리 세트를 한번 볼게요. 이번에도 토미카 페라리 세트가 새로 나왔는데 예전에도 제가 기프티 페라리 세트는 한번 사본 적이 있어요. 제가 토미카 기프트 페라리 컬렉션 세트 같은 경우는 예전에도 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기회 되면 한번 사볼까 하는 모델이에요. 물론 이번에 살 건 아니지만 나중에 기회 되면 이 네 가지 세트도 한번 사볼까 하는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쪽으로 보시면 토미카 재고도 나름 나쁘지 않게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토미카로 보여드렸으니 반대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이제 한번 저쪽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여기 쪽에도 보시면 상당히 다양한 재고들인데 솔직히 전 이거는 개인적으로 사보고 싶었어요. 이 MSZ 레인지로버 벨라. 제가 예전에도 은색깔로 한번 회색깔, 약간 G색깔로 한번 산 적이 있었는데 이 빨간색 모델을 가지고 있었던 이유가 이 빨간 색감 너무 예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빨간 색상 레인지로버 벨라도 개인적으로 사보고 싶었던 이유가 되게 옵션이 좋았어요. 왜냐? 이 MSZ 1:30 스케일에서 유일히 풀 오픈이 가능한 모델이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옵션이 좋았다 생각했습니다. 제가 이것도 G색으로 한번 소장을 했었는데 솔직히 빨간색도 기회 되면 사보고 싶네요. 그리고 한번 킨스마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일단 킨스마트를 한번 보시면 일단 킨스마트도 상당히 다양한 재고가 있습니다. 여기 쪽에 보시면 험머 H2 SUT 모델이나 이렇게 험머 H2 SUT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지고 싶었던 벤츠의 픽업 트럭, 바로 메르세데스 벤츠 X클래스. 오늘은 이걸 사볼까 합니다. 솔직히 개인적으로 소장해보고 싶은 모델 중 하나였던 메르세데스 벤츠 X클래스를 오늘 한번 사볼까요? 일단 근데 다이캐스트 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상태가 좋은지 안 좋은지 꼼꼼히 봐야 됩니다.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일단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보시면 상태도 나름 나쁘지 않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상당히 상태 같은 경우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킨스마트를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이제 여기 쪽에 24스케일을 보여줄게요. 일단 여기 쪽에 마이스터 24스케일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일단 여기 쪽에 BMW M4 GTS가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마이스터 24스케일은 좀 다소 좀 아쉬운 감이 있어요. 왜냐? 제가 예전에 가지고 있던 모델들 뿐이라 좀 개인적으로 다소 아쉬운 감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M4 GTS나 아벤타도르 로드스터 같은 경우도 제가 예전에 있던 모델이라 좀 마이스터 라인업은 좀 아쉬운 감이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쪽에서 브라고에서 놀라운 게 하나 있었어요. 일단 이제 한번 여기 쪽 마조렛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브라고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일단 마조렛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마조렛 같은 경우도 상당히 재고가 나쁘진 않은데 사실 마조렛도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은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뭐 여기 쪽에 현대 i30M 세이프티카 모델이나 그리고 여기 쪽에 이 닛산 비전 그란투리스모, 그리고 여기 쪽에 포드 F150 랩터 등 상당히 다양한 모델들이 있고, 그리고 제가 이 색깔 시빅 타입 R도 사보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기회 되면 이 G색상 혼다 시빅 타입 R도 가지고 싶은 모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리고 여기 쪽으로 한번 보여드렸으니 이제 잠깐 일시정지하고 브라고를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브라고 가시죠. 자, 이제 한번 브라고에서 놀라운 걸 보여줄게요. 개인적으로 브라고 제품에서 이게 있는 게 개인적으로 놀라웠어요. 바로 브라고 24스케일인 재규어 XKRS, 이 모델이 있는 게 개인적으로 놀라운데, 솔직히 브라고 대 24스케일 재규어 XKRS는 기회 되면 꼭 사보고 싶은 모델이네요. 솔직히 이게 여기에 풀렸다는 게 개인적으로 놀라웠던 이유가, 솔직히 XKR 같은 경우는 다이캐스트 구하기 힘든 제품이기 때문에 솔직히 기회 되면 한번 사보고 싶은 모델 중 하나이고요. 그리고 여기 쪽으로 보시면 아우디 RS5도 있습니다. 자, 브라고 24스케일 레드 색상 아우디 RS5 쿠페 모델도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구입할 라인업 한번 골랐으니까 이제 토탈 평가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토탈 평가하러 가시죠.
자, 그래서 일단 이 고양이마트 방문한 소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저도 이곳에 와보면서 느낀 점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솔직히 좀 개인적으로 느끼자면 핫휠은 좀 다소 아쉬웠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핫휠이나 뭐 미니카 종류도 다양하게 좋아하긴 하지만 솔직히 핫휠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쉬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핫휠을 제가 안 보여드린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 재고가 너무 적기 때문이에요. 솔직히 핫휠 같은 경우도 개인적으로 기대를 했지만 솔직히 핫휠 재고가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번에 킨스마트에서 오랜만에 이 X클래스 모델을 데려왔습니다. 솔직히 저도 킨스마트에서 이 모델을 데려온 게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가 되네요. 솔직히 이 모델도 조만간 리뷰 영상 찍을 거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방문해서 느낀 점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핫휠 빼고 상당히 다양한 재고가 많았다는 점이 좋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고양이마트 방문한 소감에 대해서 여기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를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방.